어, 추석 연휴 잘들 보내고 계시죠? 저는 지금 오후에 올해 첫 다알리아 구근을 캐고 있는 중이에요. 어, 이게 원래 십일월 중순에 캐야 되는데 올해는 이제 보다시피 이쪽에 다알리아들이 전부 다 그 폭염과 폭우, 오래된 수해 이런 것 때문에 다 죽었잖아요. 죽었, 죽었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일 차로 제가 이쪽에 예, 다 잘라주라고 한번 얘기했었잖아요. 그래서 한 달 일찍 했는데 캐보니까 그 다른 종류들은 뿌리가 시원찮아요. 근데 이 토종 다알리아라고 하는 요, 요 종류는 아까 보신 것처럼 어, 다알리아 구근이 상당히 <laughs> 생각보다, 누구 말대로 생각보다 대박이다. 이게 어, 이런 식으로 다알리아를 <laughs> 기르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이게 토종 다알리아가 너무 구근이 잘생긴 거예요. 이게 이거 믿어지셔요? 이게? 이게 원래 한 달 더 커야 되거든. 그래 이렇게 구근이 생기는데, 어, 전번에 제가 중간에 줄기 다 잘라줬다고 했잖아요. 한 달 전이구나. 이렇게 구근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. 어, <laughs> 진짜 대단해요, 대단해. 이게 그 이제 이런 걸 보면 아무리 기후가 뭐 나쁘고 어쩌고 그래도 품종 따라서 틀린 것 같아. 아, 사람도 그렇잖아요. 체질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암에 걸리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술 담배 먹고 뭐든지 다 하고 뭐 그래도 뭐 구십까지 뭐 백 살까지 사는 사람이 있어요. 예. 어, 올해 다알리아는 다 망했어요. 제가 캐보니까. 근데 토종 다알리아 이, 이, 이런 종류만 뭐 이렇게 구근이 튼튼하게 생겼습니다. 이야, 이거 뭐 한 달 일찍 캔 건데. 어, 아무튼 뭐 <coughs> 다행이네요. 토종이라도 건지니까. 어디 보자.